안녕하세요. 백세충전입니다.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안 내려가요? 클리닉에서 이 질문을 수백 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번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먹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무엇을 언제 먹는가였다는 것을요. 오늘 영상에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개선된 실제 사례와 의료진도 검증한 다섯 가지 음식의 과학을 공개합니다. 비싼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닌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지금 만나보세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든 순간 육십팔 세 박중근 씨는 눈이 커졌습니다.
당화혈색소 칠 점 일 퍼센트.
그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평소 박는 평생 술, 담배를 멀리했고 단 것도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나는 건강에 자신 있어요.
그랬던 그가 검진 결과 앞에서 망연자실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침마다 마시던 오렌지 주스, 간식처럼 먹던 시리얼과 바나나, 몸에 좋다 믿고 매일 챙겨 먹던 식품들이 혹시 문제였을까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자 그 안에는 건강을 위해 사두었던 좋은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건강식이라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혈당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높이고 있었다는 것을. 다음 날 그는 클리닉을 찾았습니다. 앉은 어르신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약을 먹으면 낫습니까?
저는 잠시 차트를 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은 혈당을 잠시 눌러줄 뿐 원인을 고치지는 못합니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먹는 방식, 즉 식습관입니다. 그 말에 박중근 씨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먹는 방식이요.
저는 차트를 덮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단순히 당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이 혈관 속 단백질과 달라붙어 끈적한 그물처럼 혈관을 막는 현상이죠. 즉 혈관이 피로하다는 뜻입니다. 이 당화혈색소는 피 속의 그을음과 같습니다. 한번 쌓이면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물때 낀 수도관처럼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산소와 영양분의 흐름이 막히면서 눈은 침침해지고 손끝은 저리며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혈관이 지쳐간다는 신호입니다. 그날 진료를 마치고 돌아간 박중근 씨는 식탁 앞에 작은 공책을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혈관을 다시 씻어내는 일, 오늘부터 시작한다.
그 후로 그는 매일 먹은 음식과 먹는 순서 그리고 컨디션을 기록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어느 날 몸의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식후 졸음이 줄고 손끝 저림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몸이 나한테 말을 걸고 있었는데 나는 그동안 듣지 못했어요.
이 이야기는 사실 박중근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이 단 것도 안 먹는데 운동도 하는데 왜 혈당이 내려가지 않는지 답답해합니다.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양이 아니라 방식에 있습니다. 무엇을 덜 먹느냐보다 무엇을 어떻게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귀리 한 숟가락, 등푸른 생선 한 점, 견과 한 줌, 녹색 채소 한 접시, 콩 반 컵. 그 단순한 다섯 가지가 수많은 사람의 혈당을 바꿔왔습니다. 삼 개월 뒤 박중근 씨의 검진표 숫자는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혈당은 의사가 아니라 먹는 방식이 결정합니다. 하지만 진짜 해답을 찾기 전에 우리가 왜 그토록 실패했는지, 즉 우리의 일상의 선택을 망치고 있던 치명적인 건강 상식의 오해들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클리닉을 찾는 대부분의 환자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단 것도 잘 안 먹고 밥도 꼬박꼬박 반 공기만 먹습니다. 그 표정에는 진심 어린 답답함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제가 식사일지를 한번 보여달라고 부탁드리면 거기엔 공통적인 패턴이 보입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시리얼과 바나나, 점심은 건강을 생각해 현미밥, 저녁은 가볍게 고구마 한 개. 어떠신가요? 겉보기엔 정말 완벽한 건강식단 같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탄수화물이 하루 세 번, 형태만 바꿔 반복되는 전형적인 혈당 스파이크 식단입니다. 하버드의 식이대사 연구소는 명확히 말합니다. 혈당을 높이는 건 설탕 자체가 아니라 잘못된 식사 패턴이다. 당을 무작정 줄이는 것보다 혈당이 오르는 속도를 조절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즉 밥을 몇 숟가락 먹었느냐보다 무엇과 함께 먹었느냐가 그날 혈당의 향방을 결정합니다. 첫 번째 함정은 탄수화물만 극단적으로 줄이면 된다는 오해입니다. 그럼 밥을 아예 끊어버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연구에 따르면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줄인 사람 중 무려 칠십 퍼센트가 삼 개월 내 혈당이 다시 오르는 리바운드 현상을 겪었습니다. 왜일까요? 몸의 주 에너지원인 탄수화물이 갑자기 끊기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패닉에 빠지는 거죠. 그러면 당장 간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저장된 포도당을 만들어서 빨리 방출해. 결국 밥을 먹지 않아도 내 몸의 간이 스스로 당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혈당은 예측 불가능하게 요동치며 더 불안정해집니다. 이건 마치 불을 끄기 위해 산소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불길이 잡히는 듯 보이죠. 하지만 문을 연 순간 산소가 급격히 유입되면서 펑 하고 불길이 더 거세게 폭발해버립니다. 극단적인 탄수화물 제한이 우리 혈당에 똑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오해는 과일은 무조건 건강하다는 맹신입니다. 물론 과일 속 비타민과 미네랄은 분명 유익합니다.
하지만 혈당에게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당지수, 즉 지아이입니다. 이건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얼마나 빠른 속도로 혈당을 끌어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속도계와 같습니다. 모든 과일이 같은 속도를 가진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즐겨 먹는 바나나, 수박, 그리고 포도 같은 과일들은 이 혈당 속도계의 바늘을 빠르게 끝까지 밀어올립니다. 비교하자면 우리가 혈당 때문에 피하려는 흰쌀밥을 먹는 것과 거의 같은 속도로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드는 것이죠. 반면에 사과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들은 이 속도가 훨씬 느립니다. 혈당을 완만하게, 즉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우리 몸이 훨씬 덜 부담스럽습니다. 실제로 육십이 세 최명자 씨는 착즙 주스라 괜찮다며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그 한 잔에 각설탕 여섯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었죠. 결과는 수치가 육 점 팔에서 칠 점 삼으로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그녀가 이 주스를 끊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사과 반 개로 바꿨을 때 세 달 뒤 수치는 오 점 구로 떨어졌습니다. 결국 몸이 달라진 게 아니라 혈당이 오르는 속도를 바꾼 것입니다. 즉 혈당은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오르느냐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 착각은 현미밥은 무조건 좋다입니다. 현미는 분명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소화력이 약한 중장년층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현미의 거친 껍질층, 즉 난소화성 섬유질이 약해진 장벽을 지속적으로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칠십 대 남성 환자는 건강을 위해 현미밥을 삼 개월간 드셨는데 배가 늘 가스로 차고 더부룩하며 아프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장내 염증 수치가 상승해 있었습니다. 소화되지 않은 섬유질이 장내 유해균의 먹이가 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이 만성 염증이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높인 것입니다. 혈당을 낮추려던 현미밥이 오히려 인슐린의 작동을 방해한 셈이죠. 해결책은 현미를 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밥을 현미 칠십 퍼센트, 보리 이십 퍼센트, 콩 십 퍼센트로 조합을 바꿨습니다. 그 후 소화가 개선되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즉 혈당을 낮추는 건 밥의 종류가 아니라 조합의 과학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네 번째 위험한 습관, 바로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아침 안 먹으면 살 빠진다. 아침엔 그냥 커피 한 잔. 이것이 혈당에는 얼마나 치명적인지 모릅니다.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은 아, 에너지가 안 들어오네라며 낮 동안 쓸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분해합니다. 즉 간에서 스스로 포도당을 방출해 혈액 속으로 내보냅니다. 이미 혈액 속에는 간이 만든 당이 떠다니고 있죠. 그 상태에서 점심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높아진 혈당에 음식에서 나온 당까지 한꺼번에 추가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불에 기름을 붓는 셈이죠.
당뇨로 진단받으셨던 육십오 세 김영수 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김영수 씨는 아침마다 커피 한 잔만 마시고 점심에 국밥 한 그릇을 든든하게 드셨습니다. 식후 혈당은 이백삼십까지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저는 약과 함께 아침에 커피 대신 귀리죽 반 공기와 삶은 달걀을 꼭 챙겨 드시라고 처방했습니다. 놀랍게도 점심 식사 메뉴는 그대로였는데 점심 혈당이 백육십으로 내려갔습니다. 당뇨에겐 아침을 거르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다섯 번째 오해, 운동만 열심히 하면 혈당은 내려간다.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운동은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이지 무조건 낮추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를 마치자마자 죄책감에 격렬하게 운동을 합니다. 이러면 오히려 저혈당 쇼크나 극심한 피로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리듬 조절 장치입니다. 브레이크가 아닙니다. 가장 좋은 골든타임은 식사를 마친 후 삼십 분 뒤입니다. 이때가 바로 음식의 포도당이 혈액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바로 이 타이밍에 이십에서 삼십 분간 걷기 운동을 하면 우리 근육이 문을 활짝 열고 혈액 속의 포도당을 에너지로 쏙쏙 가져다 씁니다. 운동은 격렬하게 하는 것보다 늘 가볍게라도 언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가장 안타까운 착각입니다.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잘못된 믿음입니다. 이 즙이 당에 좋대요. 이 알약이 혈당을 낮춘대요. 간절한 마음에 비싼 돈을 주고 사드십니다. 하지만 국립보건연구원 분석 결과 시중의 혈당 개선 기능식품 열 개 중 여덟 개에서 당분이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즉, 혈당을 낮춘다는 문구 뒤에 맛을 내기 위한 당을 높이는 함정이 숨어 있는 겁니다. 한 여성 환자는 육 개월 동안 혈당에 좋다는 즙을 마셨지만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에서 칠 점 팔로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 즙엔 과일 농축액이 들어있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진 것 같다고 느꼈던 건 당분으로 인한 일시적인 각성 효과였을 뿐입니다. 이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문제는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언제, 무엇과 조합해서 먹느냐입니다. 혈당은 절제가 아니라 순서와 조합의 싸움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된 타이밍에 먹으면 독이 됩니다. 밥을 덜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고 과일을 끊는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함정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절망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이 바로 희망의 시작입니다. 희망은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진료실에서 제가 가장 자주 하는 말입니다. 수치가 높아 불안해하는 환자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하죠. 당화혈색소는 약으로만 조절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먹는 방식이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사례자들을 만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네, 환자분 오늘 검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혈당을 바꾸는 건 의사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 해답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도 매일 실천하고 실제로 수많은 환자들의 수치를 바꾼 다섯 가지 핵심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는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혈당 조절용 식이섬유라고 불릴 만큼 탁월한 효과를 지닌 식품입니다. 그 핵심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입니다. 이 성분은 장 속에서 젤처럼 부풀어 오르며 당분의 흡수를 늦추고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귀리를 하루 칠십 그램 정도 섭취한 사람은 삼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밥을 지을 때 현미와 삼 대 일 비율로 섞거나 물에 십오 분간 끓여 죽처럼 드시면 됩니다. 단 인스턴트 오트밀은 가공 과정에서 섬유질이 손상되므로 피해야 합니다. 외식할 때는 꼭 잡곡밥으로 주세요라고 요청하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의 혈당 그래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혈당이 높은 사람들의 혈관 속에는 늘 보이지 않는 염증이 존재합니다. 이 염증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당 조절을 방해합니다. 그 해결 열쇠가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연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등푸른 생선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의 당화혈색소는 평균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오메가삼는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간의 과도한 당 생성을 억제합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꽁치가 대표적입니다. 이 생선들은 혈당뿐 아니라 혈압과 중성지방까지 함께 낮춥니다. 튀기지 말고 구이나 찜 형태로 조리하세요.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지방 산패를 줄이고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손바닥 크기 한 토막이면 충분합니다. 외식할 때는 삼겹살 대신 고등어구이 정식, 간식으로는 연어 샐러드를 선택해보세요. 좋은 지방은 적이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작지만 강력한 혈당 조절 도구입니다. 그 비결은 마그네슘과 불포화 지방산의 조합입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수용체의 감도를 높여 혈당이 세포 속으로 잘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하루 삼십 그램, 즉 아몬드 이십삼 알 정도의 견과류를 섭취한 사람은 삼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삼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완화했습니다. 소금이나 설탕, 카라멜이 코팅된 제품은 피하고 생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캐슈넛처럼 가공되지 않은 제품을 고르세요. 견과류 한 줌은 배고플 때 과자 한 봉지를 대신할 수 있는 최고의 간식입니다. 과자 한 봉지의 당분이 혈당을 오십 포인트나 끌어올리는 동안 견과류는 오히려 그 급등을 완충해줍니다. 네 번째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혈당 조절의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무기는 식이섬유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 같은 녹색 잎채소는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의 황금조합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루테인, 폴리페놀, 설포라판을 포함하고 있어 혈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식사 전에 녹색 채소 백 그램을 먼저 섭취한 사람은 식후 혈당 상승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식사 순서는 꼭 지켜야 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세요. 섬유질이 먼저 장을 덮어 탄수화물의 흡수를 자연스럽게 늦춰줍니다. 이 순서 하나만 바꿔도 혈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외식할 때는 샐러드나 나물 반찬부터 드시고 밥은 천천히 드세요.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친 뒤 올리브유를 살짝 뿌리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는 콩류입니다. 콩은 예부터 밭에서 나는 고기라 불렸습니다. 그 이유는 단백질뿐 아니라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 전분은 장에서 천천히 분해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유익균을 늘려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미국 당뇨협회는 콩류를 혈당 안정식품 일 순위로 지정했습니다. 검은콩, 병아리콩, 렌틸콩이 특히 좋습니다. 하루에 삶은 콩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밥을 지을 때 함께 섞거나 샐러드에 넣어보세요. 무가당 두유를 간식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콩은 혈당의 속도를 완충시키는 천연 장치입니다. 하지만 이 다섯 가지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까지 함께 바뀌어야 비로소 효과를 보게 됩니다. 외식할 땐 흰쌀밥 대신 잡곡밥, 튀김 대신 생선구이, 젓갈 대신 나물 반찬, 주스 대신 물이나 녹차를 선택하세요. 간식이 필요할 땐 견과 한 줌이나 무가당 두유, 사과 반 개나 블루베리 한 컵이 충분합니다. 야식이 당길 땐 따뜻한 보리차나 녹차 한 잔으로 대체하세요. 운동은 식후 삼십 분 뒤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걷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피로와 혈당 반등을 유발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걷는 규칙성이 더 중요합니다. 수면은 최소 일곱 시간 이상 확보해야 하며 이 모든 원칙이 실천될 때 당화혈색소는 머지않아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저희 클리닉의 환자들이 삼 개월 동안 이 방식을 지킨 결과는 어땠을까요? 평균 육십팔 세 남성은 칠 점 일에서 오 점 팔로, 칠십이 세 여성은 팔 점 사에서 육 점 이로 낮췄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약도 고가의 보조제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꾸준함과 변화된 일상의 선택이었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건 복잡한 과학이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이 만들어내는 단순한 결과입니다. 귀리 한 숟가락, 생선 한 점, 견과 한 줌, 채소 한 접시, 콩 반 컵. 그 다섯 가지가 당신의 혈관을 맑게 하고 몸을 다시 새롭게 흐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일상에서 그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지켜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정직하다는 것을요. 좋은 걸 주면 즉시 반응하고 나쁜 걸 멈추면 서서히 회복합니다. 그 단순한 진리를 우리는 자주 잊고 삽니다. 병이 찾아오면 약을 먼저 찾지만 정작 원인은 일상의 작은 선택들에 숨어 있다는 것을 말이죠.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정말 음식만으로도 가능합니까? 저는 망설임 없이 말합니다. 가능합니다. 단 꾸준해야 합니다. 혈당은 단 하루에 올라가지 않았듯 단 하루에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좋은 선택이 쌓이면 당화혈색소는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예전엔 식사 후 피곤했는데 요즘은 가볍네. 어, 밤에 다리에 쥐가 안 나네. 검진표 숫자가 내려갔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의 신호를 보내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에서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하는 우리의 작은 선택이 반복되어 우리의 몸을 다시 빛나게 만듭니다. 아침에 귀리죽 한 숟가락을 더하는 일, 커피 대신 물을 마시는 일, 간식 대신 견과 한 줌을 집는 일, 그 단순한 행동들이 혈관 속을 흐르는 수많은 세포를 바꿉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이 그 첫걸음을 내딛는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올바른 선택을 쌓으면 혈당이 바뀌고, 혈당이 바뀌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당화혈색소가 높다고 약부터 늘리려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혈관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내용은 어떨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백세 충전이었습니다.